기계가 멈춘 라이스 센터. 그동안 쉴 틈 없이 돌아가던 소리와 열기는 사라지고 가득 채워진 쌀이 지나온 계절의 끝을 말해주고 있다. 일손이 끝난 자리에 들려오는 목소리들은 또 한 해를 함께 지내온 사람들의 온기를 닮아 있었다.
もう終わったな。배 아픈, 배 아픈 날 사이에 다 끝내버렸네. <laughs> 우와, 몇 킬로야, 이거?
내가 장염에 걸려 끙끙 앓던 사이 벼는 베어져 쌀이 되었다.
아, 이네까지 참여를 못했네. 어쩔 수 없지. 와, 든든하다. 이거만 봐도.
농부가 된 후 처음으로 나는 그 추수 한가운데에 없었다. 그러나 계절은 나의 부재를 모른 채 흐르고 곳간에는 이미 한 해의 고생과 뿌듯함이 쌓여 있었다. 쌓여있는 포대들은 마치 하나의 풍경 같았다. 흙과 물, 햇빛과 바람이 여기에 모여 다시 마을로 흩어질 준비를 하고 있었다.
또 고마워です、僕は。
<laughs>
熊出ないかな。見てみたいな、この熊。
バカ。
はい。
一人でこう山の中入ってる。
いや、まあ怖いでしょ。
<laughs>
ダメだ、怖くて。
栗を食べに来たり、どんぐり食べたりしてるからね。
それを食べるんだ。
うん。
ああ。大丈夫か。
うん、大丈夫。
みんなが困るな。
こえ、ここ裏の暖房。
うん。そう。
あ、そうなんだ。
そう。そこにほら、お墓、お墓じゃないか、ある。うん。昔の道だ。
ああ、これがあるんだ。
なあ。
えー、そうなんだ。
うん。ここに出る、ここに。
おー。
うん。
마을에 쌀을 배달하는 일. 이것은 단순히 쌀을 내리는 일이 아니라 지나온 계절의 이야기, 그리고 우리의 시간을 함께 내리는 것이다.
車があるけど、どこ行ったか。
아직 배달은 끝나지 않았다. 산길을 달리며 또 다른 식탁으로 한 해의 수확을 나른다.
検査用の袋。
検査のこれがあるんだ。
これだけしかまだ来てない。あ、これこれはさ、
これは違う。
うん、これ一緒が、一緒が。だからハンコ打たなくていいんだ。
あ、こういう風にってこ
うん、うん。事務所行ってさ、事務所のハンコでさ、こことここ。
と？うん。こことここに
에이씨. 와, 열리냐, 이거?
아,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. 자판기를. 아.
백 장 다 해야 돼, 이거?
음. 어?
어, 그러니까 이거 바닥에 좀 내려놓고 하는 게 낫지 않겠어? 괜찮아?
괜찮지? 이게 옆에 검은 게 자꾸 묻어가지고.
어.
타키노마타 농산 고 깔끔하지?
<laughs> 다 하십시오.
주소 깔끔하잖아. 그다음에 고시히카리 됐다. 이거를 백 장 해야 된다고?
응.
면도구나. <laughs> 잘 찍어봐라.
아, 이거 싫다, 진짜.
그 두 번째 게 잘,
아, 두 번째 건 오빠가 하는 걸로 하고.
아니, 아니 해봐. 그, 그, 내가 중간에 나갈 수도 있잖아. 아니, 두 번째 걸 먼저 해야지.
괜찮아. 응, 오빠가 해.
아, 이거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딱 하면 되지. 뭘 어렵다고 이게.
사무실 책상에 쌀봉투가 겹겹이 놓여있다. 아내와 나는 잉크에 손을 적시며 마침표를 찍어나간다. 도장이 찍힐 때마다 이 마을의 봄과 여름, 그리고 가을이 봉투 속에 담긴다. 해는 낮게 기울고 논은 조용히 비어있다. 바람만이 지나가며 물길도 소리 없이 멎어있다. 비어버린 논이지만 우리의 마음은 오히려 가득 차 있다. 봄부터 함께 걸어온 날들이 흙냄새와 바람 속에서 우리를 조용히 감싼다.
아이들의 작은 손과 아내의 시선, 그리고 여기 나의 발 밑에 땅. 바로 지금 이 순간이 한 계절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페이지가 되는 것이다. 비워진 논 앞에서 우리는 알았다. 비워진 건 논이 아니라 그간 우리를 가득 채운 시간과 숨결이었다는 것을.
じゃあさ、影の席影。